오늘 진짜 오랜만에 나갔는데 제가 그래도 코트는 입어야겠지 하고 코트를 입었는데도 아, 너무 덥더라고요. 코트를 벗고 지금 보시는 이 가디건만 입었는데도 충분히 따뜻해가지고 날씨가 많이 풀린 걸 실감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따뜻한 봄을 맞이해서 진짜 오랜만에 패션하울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번 영상은 에잇세컨즈에서 제가 원하는 상품을 자유롭게 선택을 해서 제품만 제공을 해주셨거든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우선 첫 번째 옷은요. 진짜 보자마자 이거 너무 산뜻하고 봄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제가 오늘 에잇세컨즈 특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제품은 에잇세컨즈에서 연락이 오기도 전에 제가 주문을 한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오늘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빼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파스텔 톤의 올리브 색상이랑 요 베이지 색깔, 색감도 이렇게 배색으로 예쁘고 진주 단추가 있거든요. 단추도 되게 퀄리티가 좋아 보이고요. 이렇게 어깨 쪽에는 셔링이 잡혀 있거든요. 진짜 어깨 그 셔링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에 포인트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까끌까끌한 거 하나도 없고 입기에 되게 편안하거든요. 아무리 옷이 예뻐도 소재가 저랑 안 맞고 막 까끌거리거나 뭔가 불편한 점이 있으면 진짜 안 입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엠 사이즈로 주문을 했더니 딱 적당한 핏이어서 너무 예쁘게 잘 입을 수 있어요. 이렇게 베이지색이 들어가서 같은 베이지색 플리츠 스커트랑 매치를 해줬는데 엄마가 진짜 완전 예쁘다고, 저희 엄마가 진짜 까다롭고 저보다 옷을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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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입으시는데 엄마한테 바로 한 방에 컨펌을 받았던 그런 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가격대도 괜찮고 해서 진짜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제가 이 트위드 자켓 하나를 가져왔거든요. 진짜 보자마자 너무 막 고급스러운 거예요. 근데 조금 단점으로는 약간 털이 날립니다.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시하게 여기는 여기 어깨 라인이 살아있어요. 이렇게 어깨를 딱 잡아주는 자켓이 좋더라고요. 제가 이제 몸무게가 거의 오십 킬로그램 후반대인데도 에스 사이즈가 충분히 잘 맞더라고요. 적절하게 화이트하고 아이보리가 좀 섞인 느낌이라서 이렇게 딱 입었을 때 얼굴이 되게 환해 보이지 않나요? 제가 이거를 입고 실제로 너무 예뻐가지고 폭풍 셀카를 찍었습니다. 상견례라든지 좀 깔끔하게 입어야 할 때 이런 거 하나 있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요. 아, 제가 요거를 딱 입었을 때 너 그거랑 좀 비슷한 것도 있지 않아? 이러더라고요. 진짜 이거는 쿨 톤 분들이 입으시면 얼굴에 그냥 형광등 딱 켜지는 그런 색상이거든요. 살짝 뭔가 털날림이 있기는 한데 뭐 요 정도까지는 제가 또 이쁘니까 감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가디건도 에스 사이즈로 주문을 했는데 청치마에 입어도 이쁘고 청바지에 입어도 이쁘고 진짜 다 잘 어울려서 요 제품도 예뻐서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가디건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가디건 제가 제품샷을 처음에 딱 봤을 때 아, 이거 진짜 완전 내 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원래도 하늘색 계열 옷 진짜 좋아하잖아요. 이 가디건은 좀 기장이 짧게 나온 디자인이어서 되게 귀여운 느낌이 들고요. 뭐 안에 나시가 또 세트로 있어요. 저는 이 가디건만으로도 너무 예뻐서 가디건만 주문을 해봤는데 이 제품은 진짜 제가 입었던 가디건 중에 가장 부드러워요. 맨살에 입어도 진짜 부드럽고 그리고 이런 아가일 패턴의 무늬가 되게 이쁘거든요. 저는 집에 비슷한 색상의 또 치마가 있었어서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무슨 하나의 세트인 것 마냥 예쁘더라고요. 너무너무 만족을 했고 조금만 더 날이 풀리면 아우터 아예 안 입고 가디건이랑 치마 세트로 해서 입고 나갈 예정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홈페이지를 열심히 보다가 모델분이 잘생기셔서 그런 건지 남성분이 입은 아우터 하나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. 그 어깨 핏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번에 같이 주문을 했는데 완전 만족했던 제품입니다.
안감도 따뜻합니다.
아, 이뻐. 더 더워지기 전에 간절기 때 입는 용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 간단하게 딱 다섯 개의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제가 패션하울을 쭉 하다가 갑자기 좀 안 하게 된 이유가 집에 진짜 옷이 너무 많이 넘쳐나는데 입는 옷들만 좀 입게 되고 자꾸 안 입는 옷들은 결국엔 또 짐으로 남게 되더라고요. 지난번에는 크게 기부를 해서 다른 분들이 입으실 수 있도록 했지만 아예 진짜 괜찮은 제품이 아니면은 이제는 패션하울을 좀 줄이고 입지 말자라는 생각을 해서 그동안 패션하울을 제가 안 했었는데 아, 이번에는 에잇세컨즈에 너무 괜찮고 예쁜 옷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딱 진짜 진짜 오래 입을 수 있고 자주 입을 수 있는 옷들 딱 다섯 개로만 준비를 해봤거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특별히 이번 룩은 뭔가 전체적으로 다 약간 상견례 프리패스상 같은 느낌들이 나더라고요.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아, 이 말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